민간에 위탁한 판매장으로 구청 측은 지역 주민들의 호응도 등을 보고 이후 사업 확장을 검토할 예정입니다. 장석현 구청장은 공업도시인 만큼 지역의 중소기업들과 주민들이 상생하는 기회를 만들겠다며 실질적인 지역경제 활성화를 강조했습니다.
시작은 좀 뭐 작게 하지만 이게 효과가 있어서 우리 주민들이 기업이 잘 되면은 더 사람 채용하고 그러면 거기에 우리 주민들이 또 취업할 수 있는 기회고 또 이것을 운영하는 이 부분의 사람들도 내내 우리가 사회적 기업으로 유도를 하면은 어려운 사람들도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같이 가지 않겠나. 복합적인 좀 부분이 있습니다.
남동구 중소기업 전시 판매장은 우선 하루 백삼십만 원의 매출 목표를 세우고 수익의 일부를 지역사회에 환원할 계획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.